자, 오늘은 텃밭 친구들 소개합니다. 풀도 있는데요. 어, 저 끝에는 옥수수. 옥수수들은 어, 중간중간에 심었어요. 저 앞에 중간에도 옥수수가 보이고, 자, 옥수수가 엄청 컸죠. 풀들도 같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환경적으로 풀을 뽑아주는 것보다 그냥 성, 생장기에 경쟁기에 그냥 꺾어주는 것이 낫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잡초라고 하는데, 어, 잡초는 없대요. 잡초는 없고, 어, 이제 이름 모를 풀들이 자라고 있는데, 이 풀들이 뿌리가 길어서, 어, 땅속에 있는, 어, 많은 영양분을 끌어 올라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감자입니다. 감자. 감자. 요거는, 아유, 감자보다 지금 보니까 요 풀들이 이걸 꺾어줘야 되는데, 그죠? 예, 이렇게 꺾어주고, 이렇게, 아, 감자가, 아, 자랄 수 있는, 어, 환경을 좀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옆에 풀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그래서 감자가 먼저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꺾어줬습니다. 자, 감자들이 이렇게, 예, 심었죠. 시-, 심었는데, 어, 어이구, 여기도 이건 감자인가? 이건 감, 예, 감자겠, 이건 감자죠. 예, 감자. 예, 감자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감자가 옥수수가 하나, 둘, 세 줄 쭉, 그리고 감자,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땅콩입니다. 아, 여기도 감자군요. 근데 이제 여기 나지 않는 꽃이 좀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땅콩 친구들 아직 연하죠? 아직, 음, 연-, 땅콩 친구들이 이렇게, 예, 자라고 있습니다. 땅콩 친구들, 예, 땅콩들이 이렇게, 예, 자라고 있어요. 땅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줄, 세 줄에 이제, 예, 한 줄에 두 줄씩, 예, 이렇게 해서, 어, 여섯 줄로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옥수수예요. 옥수수 또 한 줄 이렇게 심었죠. 옥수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긴 좀 다양하게 심었죠. 여기가 토마토, 예, 토마토들 이렇게 심었습니다. 토마토. 아, 저쪽에 가지 친구들, 이 가지, 예, 가지 친구들이 이렇게 있고요. 가지, 그 다음에 고추. 고추. 왜 고추 하면서 제가 입맛 다실까요? 고추. 그 다음에 여기 상추인가요? 상추 채소류들. 어, 요거는 약간 겨자 맛 나는 거고요. 이렇게 세 종류. 저희가 한번 어, 이렇게 뽑아서 먹었습니다. 맛있었습니다. 고추. 그 다음에 자, 고추 끝으로 가면 여기가 어, 깻잎. 깻잎 친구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잘 자란 것도 안 자란 것도 있는데 이게 수박 같아요. 수박. 수박이죠, 수박. 그죠? 여기는 어, 이렇게 싹 아주 못 자랐는데 뽑아줬고, 수박. 수박이 이렇게 있고, 제가 특히 아끼는 <laughs> 친구들인데 잘 못 자랐죠? 수박. 그리고 참외. 아니, 오인가? 오인가 참외인가? 오인가? 네, 헷갈립니다. 그 나머지 친구들은 다 죽었어요. 안타깝게. 그리고 고구마. 고구마 군단입니다. 군단. 네, 고구마들. 그죠? 고구마들. 촤. 고구마들 굉장히 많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고구마 어, 여섯 줄들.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제 옥수수. 예, 저쪽에는 조금 큰 아이들을 심었었죠. 그래서 여기 옥수수 제법 크죠? 옥수수 쭉 옥수수 예, 쭉 이렇게 심었어요. 텃밭 전체 전경을 이렇게 열두 종족을 심었죠. 열두 종족. 참외, 오이, 수박, 아, 가지, 옥수수, 고추, 감, 감자, 고구마 이렇게 맞나요? 그러면 요거 이게 이것도 오이인가 참외인가 그랬는데, 그죠? 오이인가 참외. 옥수수, 여기는 옥수수랑 오이랑 참외랑 같이 막 자라네요. 그 다음에 이제 상추, 조금 상추들, 여린 상추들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아침마다 어, 이 친구들 보는 맛에 살죠. 네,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하늘도 맑고요. 네. 아, 예. 여름으로 가, 점점 가까우네요. 십자가가 이쁘고요. 그리고 지금 바람이 불어서 저기 어, 바람이 자 바람이, 바람 얘기했더니 자기 얘기한다고 반응하네요. 여기 꽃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 꽃들은 다 지고, 어, 아주, 어, 녹음으로 점점점 우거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어, 하나님이 만드신, 어, 창조세계의 우리 좋은 친구들 함께 소개했습니다. 고맙습니다.